하나. 때리고 이. 아마도
클로브 탑에 한 대 맞춰놨어요, 대가리.
메인 하나.
메인 하나 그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못하네.
나이스. 오.
날 몰아세우면 이렇게.
궁극기 할게요.
네 위치 파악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 모든 미사일 발사.
오른쪽 빼긴 했어. 세이브 아마도.
아, 나이스.
가는 거야.
왜 오퍼야? 적배 오퍼. 적배들. 얘 총 바꿨을 수도. 오퍼였어요.
어, 오퍼다, 오퍼다. 조져, 씨발.
폭발물 전개.
클로브 줘야 돼.
나이스.
아,
하나 더. 됐다.
수류탄 발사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걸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렇게 식사를
나이스 두비우스. 아,
뭐 샷건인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이거 오빠 존나 못 쏘네?
예? 아니, 저따구로 피킹할 줄 내가 알았나?
아, 에이스 뺏었어. 와.
어, 예? 무슨 컨택으로 총 없다. 왜 있냐? 아니, 총이 왜 있는 거예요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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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.
아, 왜 이래?
나이스. 천천히. 천천히. 안 한다. Q 있어.
안 한다.
안 한다.
네? 아니 아니 아니.
안 한다, 안 한다.
Q 있어, Q 있어. 아이. 오잉?
수류탄 발사.
오잉? 맞다.
나이스.
나이스.